네, 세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한번 올려봤고요. 잘 됐나? 지금 동일이는 또 운동을 갔고 저는 아침부터 한번 뿔뿔뿔뿔 한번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일이가 운동 끝나고 와서 같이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그 전까지 한번 시간을 잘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비상입니다, 여러분. 비상. 방금 나간 지 5분도 안 돼가지고 다시 긴급 대피했는데요. 제가 제 이 호텔에서 한 1분? 1분 거리에 스투시가 있거든요. 스투시 매장이 있는데, 시부야 스투시 매장이 있는데, 이제 동일이도 기다릴 겸 아직 스투시를 한 번도 안 갔어요. 막 줄이 계속 서 있고 그래가지고 줄 기다리기 싫어서 한 번도 안 가는데 그 앞을 오늘 방금 딱 지나가는데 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뭐 지금 월요일이기도 하고 아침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구경하고 있는데 옷은 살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액세서리 한번 구경할까 해서 봤는데 제가 사고 싶었던, 한국에서 sold out 돼가지고 못 샀던 스투시 글러브가 떡하니 있는 게 뭡니까? 진짜 이걸 어떻게 참냐고. 나 원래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다 sold out 돼서 못 샀는데 여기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이제 진짜 쇼핑 이제 안 하려고 어제로서 딱 끝났었는데 사버렸습니다. 진짜. 근데 진짜 이쁘긴 해, 이것도. 짜라란. 짜자잔. 이쁘죠? 아니, 이제 또 여름 다 끝났고 겨울이니까 손 시렵잖아. 뭐 이게 방한 장갑 그런 건 아닌 것 같은 느낌이지만 약간 오토바이 탈 때 끼는 그런 장갑 같지만 뭐 봐봐, 이쁘잖아. 이쁘잖아. 끼면 이쁘잖아. 봐봐. 와, 진짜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요. 그래가지고 small 사이즈로. 근데 small 사이즈인데도 커요, 이게. 좀 큰 편이라서 장만을 했습니다. 나 이제 안 나갈 거야. 나 안 나갈래. 그냥 나가서 그냥 뭘 보면 사게 돼. 그냥 보지를 말아야 돼. 그냥 눈을 감고 다녀야 돼요. 근데 눈 감고 다니면 사고가 나니까 그냥 안 나가야 돼. 근데 안 나가면 또 심심하니까 다시 한번 이걸 숙소에서 가까웠으니까 이거 두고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이제 진짜 쇼핑 안 한다. 약속. 이제 진짜 관광이야. 이제 진짜 관광이야. 나 진짜 이제 쇼핑 안 해. 약속.
일단 스시를 먹으러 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이렇게 레일에 이렇게 딱 통해가지고 앞에 딱 멈춰요. 그러면 딱 집어서 여기서 먹는 거죠. 내 거냐? 아니구나. 잘 가라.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참치, 연어, 뱃살, 생강, 이건 그냥 연어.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치부터. 우마이. 맛있어요. 여기가 굉장히 가격도 착한 곳이래요. 맞죠? 네. 일단 쇼핑에 과소비했기 때문에. 근데 맛있어.
괜찮지?
응. 연어 한번 먹어봐야지. 연어. 그리고 일본 왔으면 무조건 메론소다. 아, 야무지게 먹고 오겠습니다. 이만큼이나 먹어버렸습니다. 근데 이만큼 먹었는데 얼마 나온 줄 알아요? 이만큼이나 먹었는데 1,590엔. 야, 아니 심지어 맛도 있었는데 가성비 갑이다. 동일이 한번 보세요. 이야, <laughs> 진짜 많이 배고팠구나. 나도 와, 동일이가 알려준 곳인데 앞으로 여기만 온다 진짜. 네, 이제 저의 제 2의 고향이죠. 신오쿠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정말 여기서 많은 추억들이 있죠. 2년 만에 왔네요. 2년 만에 신오쿠보는. 정말 변함없이 따뜻한 곳입니다. 느낌 어때요? 제가 여기서 공연을 막 몇 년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네? 공연을요?
네, 했던 거 한 소절만.
남들보다 절실한 사랑 노래 가사를 불러봐.
어허, 예.
힙합이죠. 힙합이죠. 네, 한번 이게 구경 쭉 한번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페퍼런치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본에 왔으면 페퍼런치 무조건 먹어야 되죠. 아시죠, 여러분? 저 페퍼런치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 이거 먼저 이렇게 발랐어야 되는데. 저는 페퍼런치 진짜 좋아해요.
나도 되게 잘 나와.
너무 맛있어서 친구까지 데려왔습니다. 짜잔. 네, 이제 도쿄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이 아니라 오늘 이제 가는 날이죠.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친구와 함께 돈까츠를 먹으러 왔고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한정 순양 메뉴가 있는데 하나에 거의 3만 원 돈임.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뭘 맛있어 보여.
그냥 가격이 3만 원이면 맛있어야죠. 돈가스가 어떻게 3만 원임? 네, 그래서 한번 맛있게 먹고 조금만 더 그냥 시간 때우다가 이제 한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뭐였죠? 이게 이베리코인가?
아니요.
아니, 가고시마현 흑돼지인가요?
네.
막 그런 거였는데 이제 여기 날계란이 있는데 날계란을 이제 밥 위에 올려서 간장을 뿌려 먹으면 간장 계란밥이 되는 거고요. 오, 죽이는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이가 엄청 맛있다 했거든요. 살면서 먹어본 돈까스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인정.
진짜지? 화장 안 하고.
아, 진짜 인정이다 이건. 와, 이거 간장 계란밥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여기 강추 드릴게요. 어디죠 여기가?
시부야역에서 200m 거리요.
시부야역에서 200m 거리에 있는 돈까스 집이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이름 뭔지 모르겠어.
강추 드릴게요 여러분. 먹고 오겠습니다. 풍경 한번 찍어줘야지. 제가 생각해보니까 일본 풍경 같은 걸 찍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나마 좀 찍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이제 떠나갈 시간입니다. 빠이빠이. 이제 다시 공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가기 싫다. 너무 가기 싫어.